안녕하세요, 데이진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일 년 만에 드디어 쌍꺼풀 수술 후기를 가지고 왔습니다. 예! 당일날부터 해서 뭐 하루 이틀, 일 주, 이 주, 삼 주, 사 주 이런 식으로 제가 영상을 남겨놨었거든요. 그래서 붓기가 빠지는 그 과정들을 같이 한번 보고 오시겠습니다. 네, 이 영상을 아마 썸네일 보고 들어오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. 아니, 이백만 원 주고 했는데 아빠가 모르는 게 말이 되냐라고 하실 것 같은데 진짜 아빠 아직도 모르세요. 얼굴을 되게 유심하게 보시는 편인데 희한하게 쌍수한 거는 모르시더라고요. 일단 제가 아빠랑 좀 분리해서 지내고 있기도 하고 아빠 만나러 갈 때에는 안경을 쓰고 갔었거든요. 그래서 이 라인이 살짝 걸쳐지니까 그래서 모를 수 있는, 있는데 아빠도 모르시고, 그리고 중요한 거는 주변 사람들이 다 몰라요. 일, 이 주까지는 아, 얘 쌍수했네라는 게 딱 보이거든요. 근데 삼 주, 사 주쯤 들어갔을 때에 이제 뭐 미팅 자리나 기존에 만났던 사람들 한 번 더 만나거나 이러면은 제가 뭘 한지를 모르더라고요.
진짜로 모르시고 아빠도 아직까지도 모르십니다. 그래서 결국에는 제가 이거를 불만족하느냐, 이백만 원 날린 것 같느냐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잖아요. 근데 그렇지도 않아요. 제가 원하고자 했던 거는 자연스럽게 쌍수가 되기를 원했었고, 그리고 제가 한쪽 눈이 안검하수가 있어요. 그래서 한쪽 눈이 많이 내려와가지고 이게 동공을 덮어서 한쪽 눈만 좀 흐리망텅하고 한쪽 눈은 좀 또이또이하고 그런 게 있었거든요. 근데 이쪽 눈은 눈매 교정을 하고 한쪽 눈은 매몰로 들어가고 하면서 라인도 똑같아지고, 그리고 기존에 있던 쌍꺼풀 라인보다 한 일, 이 밀리미터 정도 살짝 더 커지고, 그리고 제가 또 한 가지 더 했던 게 투명 앞트임을 했잖아요, 여러분. 그것도 나름 되게 굉장히 자연스럽게 돼서 저는 굉장히 만족하고 있어요. 보이는 실밥이 아니기 때문에 티가 안 난다 이런 식으로 광고를 많이 하길래 제가 가서 했던 건데, 확실한 거는 티가 안 나지는 않아요. 티가 다 나고, 이게 녹는 실이라고 했어도 결국에는 여기를 째가지고 묶은 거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여기 라인에 피딱지가 지기 때문에 누가 봐도 뭘 한 건, 한 것처럼 보이기는 해요. 그리고 실밥이 따로 풀러가, 풀러가지 않아도 한 이 주 정도 있으면은 이게 하나씩 눈곱처럼 떨어지거든요. 그러고 나면은 이제 끝나는 건데, 그것도 뭐 나름 편리하기도 했었고 뭐 나쁘지는 않았었던 것 같아요. 어, 가격은 정확하게 이백만 원에서 이백십만 원 정도? 그 정도 들었고, 부가세 포함한 금액 그 정도였고, 무슨 사진 제공을 하면은 조금 더 할인을 해준다? 뭐 이런 내용이 있었는데 제가 사진 제공을 안 했었기 때문에 그냥 다 원가를, 원, 원가라 그래야 될까요? 어, 정, 어, 정가를 주고 한 셈이고, 하, 좀 초반에는 아까운 느낌도 들긴 하더라고요. 이게 쌍수를 했는데 아무도 몰라준다? 이게 조금 아쉽기는 했는데 어떻게 보면은 다 자기 만족이잖아요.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뭐 후회하지, 후회하지 않으려고 하고, 대신에 그런 거는 조금 느꼈던 것 같아요. 아, 이게 눈이 문제가 아니구나. 눈이 문제가 아니구나. 이 돈을 모아서 다른 거를 할까? 막 이런 생각. 네, 그런 정도? 이제 병원 추천. 병원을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. 궁금하셨을 텐데 일단 병원명을 제가 알려드리기는 했어요. 근데 병원명이 의미가 없는 게 이미 그 원장님이 딴 데로 옮기셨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병원명을 보고 가시는 거는 의미가 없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, 그리고 또 한 가지 저한테 뭐 여기 병원 어때요? 저기 병원 어때요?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종종 있으셨어요. 왜냐면은 제가 뭐 이전에 성형외과 관련된 그런 쪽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, 플랫폼 쪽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막 실제 후기들, 안 좋은 후기들 이런 것들도 굉장히 많이 들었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저한테 병원 추천을 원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한 가지 알아가셔야 될 거는 그게 정말 의미가 없어요. 대표 원장님들이라고 해야 될까요? 그 병원에 주주가 아니면은, 그러니까 집, 그 병원에 지분이 없으면은 원장님들이 다 나가거든요. 그러니까 이 병원에도 있다가 뭐 일 년 뒤에 보면은 저 병원에 가 있고 이런 식으로 되다 보니까 그 대표 원장님만 보시고 갈 것 같으면은 그 병원을 가는 게 맞는데 아닌 경우에는 원장님들이 다른 데로 옮겨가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그 병원의 최고, 최고 권위자 그분 말고는 대부분 원장님들이 옮겨 다니신다. 그래서 그 병원을 볼 게 아니라 그 원장님을 찾아서 가시는 게 맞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잠붓기가 한 한 달, 두 달까지는 가더라고요. 근데 제 눈에 익숙해져서 그런지 한 이 주 후부터는 별로 그런 게 잘 안 보였어요. 거울 봤을 때도 그냥 어, 그냥 내 눈인 것 같아가지고 안경 쓰고 다니고 평소 뭐 화장도 안 하고 다니고 그렇게 했었는데 어, 영상에서는 조금 부자연스러워 보이기는 하더라고요. 그리고 붓기가 굉장히 빨리 파, 제가 빨리 빠지는 편이었는지 모르겠는데 수술한 지 한 열두 시간 돼서 한 잠깐 자고 한 두세 시간 자고 일어났거든요. 그러고 나서 거울을 봤는데 붓기가 빠져 있는 거예요. 그거 잠깐 잤는데 붓기가 또 빠져 있더라고요. 그래서 좀 신기했었고 한 다음 날부터 해서 붓기가 좀 쭉쭉쭉쭉 빠지다가 잔붓기 같은 경우는 한 한두 달까지 갔던 것 같아요. 어, 일 년이 지난 지금까지 뭐 딱히 불편하거나 불만족스럽거나 그런 거는 없는데 원래 매몰 쌍수 특징이 좀 풀리는 게 있잖아요. 근데 뭔가 일 년 전이랑 비교를 했을 때 이쪽 눈이 살짝 내려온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약간 헷갈리는 부분들은 있거든요. 근데 이 부분은 좀 어차피 짝눈인 거는 어쩔 수 없는 것 같고 막 그렇게 불만족스럽다거나 그런 부분들은 없습니다. 그냥 뭐 자다가 눈 막 비비고 일어나서도 그냥 막 불편하면 눈 비비고 하는데 전혀 풀리거나 뭐 그런 경우는 전혀 없는 것 같아요. 하면 앞트임 하면은 왜 여러분 이렇게 살짝 째잖아요. 째서 이렇게 올려 붙여가지고 눈 앞머리가 따라 올라갈 수 있게끔 하는 건데 여기에 흉터가 살짝 생겼어요. 근데 그 부분은 지금 일 년 지났는데도 없어지지 않는 거 보면은 그냥 어쩔 수 없는 것 같은데 뭐 이렇게 이렇게 막 자세히 들여다보지 않으면은 잘 보이는 상태는 아니라서 그건 어쩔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왜냐면은 성형이라는 거는 그냥 멀쩡한 거를 째서 뭔가의 만족도를 높이는 수술이기 때문에 뭐 아픈 거를 수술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경우들이 많이 생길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뭐 남의 눈에 크게 티가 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뭐 굳이 그렇게 신경을 쓰고 있지는 않습니다. 일단 더 어떤 거를 궁금해하실지 몰라서 질문을 이 정도로 준비를 했는데 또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댓글로 달아주세요. 그러면 제가 보고 댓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올해 아주 소수지만 기다려주셨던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오래 기다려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 죄송스럽고 어, 어쨌든 오늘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랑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고요. 어, 그리고 또 다음 영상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